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 굿노트 업데이트가 떠서 확인을 했더니 여러분이랑 같이 보고 싶은 게 있어서 살펴볼 거예요. 지금 여덟 시간 전에 버전이 하나 업데이트가 됐고 육 점 이 점 영이라고 써 있어요. 저는 현재 업데이트는 계속 하고 있지만 굿노트 파이브를 쓰고 있어요. 그냥 좀 버틸 때까지 버텨보려고 했는데 이 내역을 읽다 보니까 링크를 넣을 수 있다고 딱 뜨는 바람에 어, 이거는 해봐야겠다 싶어서 같이 굿노트 식스로 가볼게요. <laughs> 지금 굿노트를 실행을 하시면 여기에 육으로 가라고 뜨죠. 무료로 체험하라고 뜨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체험을 했기 때문에 매달 구독료를 내는 것보다는 그냥 일회성 결제를 하는 게 낫겠죠? 자동으로 웹사이트가 뜨면서 또 자동으로 굿노트가 식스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투잡 위클리를 가지고 볼게요. 이렇게 굿노트 식스에서 하이퍼링크를 쓰실 때는 여기 가운데 상단에 있는 연필 아이콘을 눌렀다 껐다 하시면서 이렇게 파란 상태바가 있을 때는 쓰기 모드인 거고, 하얀 상태바가 됐을 경우에는 하이퍼링크가 작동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위클리 같은 경우에는 이쪽 날짜에 하이퍼링크를 안 넣고 여기 주 번호에다가 하이퍼링크를 했는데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유월 육일 여기로 가려면 여기로 가는 하이퍼링크랑 똑같은 페이지로 가야 되잖아요. 이 페이지가 몇 페이지인지 볼게요. 오십이 페이지거든요. 다시 먼슬리로 가서 자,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링크 추가, 문서, 웹사이트 아니고 문서예요. 그 다음에 이 문서, 다른 문서로도 갈 수 있는 거 진짜 신기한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볼게요. 그 다음에 페이지는 아까 오십이였나요? 오십이. 자, 아 근데 이 아이콘을 숨기지를 못하네요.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읽기 모드로 들어간 다음에 얘를 누르면 음, 이동이 됐어요. 그 개인적으로 쓰실 때 필요한 링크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다른 문서를 해볼게요. 이 플래너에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플래너로 가는 걸로 해볼게요. 얘를 일단 끄고 여기에다가 자, 꾹 눌러서 링크 추가, 문서를 헤일리 플래너 선택하고 페이지를 여기로 가볼게요. 삼백오십오 페이지.
자, 그 다음에 완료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를 읽기 모드로 해서 눌러도 되고 아니면 꾹 눌러서 페이지로 이동하셔도 돼요. 방금 전에 닫았던 제 플래너로 이동을 하는지, 오! 이렇게 열리네요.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laughs> 어, 이런 기능 활용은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는 문서를 놓고 하나는 노트를 펴놓고 이렇게 split view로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노트 필기한 데다가 링크를 추가를 해서 내가 어느 부분 페이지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지 문서로 링크를 걸어주면 좀 기록하기 좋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되게 급작스럽게 <laughs> 굿노트 식스를 제가 구매를 했고 이 새로운 업데이트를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서 촬영한 영상이었고요. 굿노트 식스 파헤치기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그리고 제 다이어리에 관한 영상도 조만간 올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